그럼 예전에 징기스칸 때도, 그런 징기스칸 때도 성적 취향이 어떻게 살아있는 사람하고는 성관계를 안 해. 근데 어떻게 시체만, 시체만 찾아다니면서 시체에다가 어떻게 성관계 하는 애들이 있었어요. 징기스칸 때도. 자, 그런 애들의 특징이 뭐냐면 살아있는 사람, 여자하고 어떻게 성관계를 잘 안 해요. 시간 하는 사람들 특징이. 자, 하긴 하는데 잘 안 해요. 아, 좀 특징이 그래. 예전 징기스칸 때도 그래. 하, 매일마다 이게 시체, 여자 시체만 찾아다니는 애들이 있어. 그리고 그 시체에다 대고 어떻게 성관계를 해요. 어, 저, 저기 멀쩡히 이게 저기, 그, 그, 저기 뭐냐, 여성, 여자 포로들이 겁나게 많은데도 어떻게 해요? 거들떠보질 않는 애들이 있었어요, 그 당시에도. 근데 이게 동서고금 막론하고 이게 다 있어. 이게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이게 심하냐 덜하냐 차이뿐이지. 근데 징기스칸 때도 그랬어요. 딱 그 가끔 가다 보면 이게 어, 가끔 가다 보면 어떻게 해요? 사, 사, 저기 뭐냐, 여자하고 안 해. 산 여자하고 안 해. 어떻게, 어, 시체하고만 하는 애들이 있어요. 꼭 시체만 찾아가지고 그거 해. 어, 실제로 예전에 그랬어요. 근데 이게 다 지금도 있어요. 이제 이런 분들이 쉬쉬하면서 저걸 하지. 아, 이 얘기 해달라고? 어. 자, 이번 시대에 제가 예전 노가대 다니고 이십 대였던 것 같은데, 이게, 이게 노가대를 많이, 알바는 전 노가대만 다녔던 것 같아. 자, 노가대를 다니면서 같이 일하던 분이 예전에 어떻게 시체 닦는 일을 했었어요. 아니, 그 사람이 시간 했네? 어, 그 사람은 시간을 안 했는데, 그 제가 한 저기, 한 저기, 며칠을 일했던 것 같아. 며칠을 같이 일했는데, 이게 일당 노가대를 하면 항상 똑같은 사람이 일하는 게 아니라 같이 일하는 사람이 바뀌어요. 근데 며칠을 같이 일했던 것 같아. 인력사무소에서 이렇게 만나가지고. 며칠을 일했던데, 이 양반이 전에 저기 뭐냐, 유리 닦기 같은 게 굉장히 위험하면서도 어떻게 해요? 저기, 어, 저기 위험하고 이게 지저분하는 일을 하면서 어떻게 해요? 수익이 높은 일을 많이 했었어요. 자, 얘 전 직업이 어떻게 되냐면, 나는 이십 대 대학생이었고 그 양반은, 어, 그 당시에 삼십 대였던 것 같아. 어. 근데 이 양반이 전 직업이 이게 뭐냐, 유리 닦기. 자, 유리 닦기, 이게 건물 같은데 고층 빌딩 유리 닦기 하면 굉장히 그, 이제 보-, 요즘은 모르겠어요. 하여튼 보수가 꽤 높아요. 어, 하루 일당이 굉장히 세. 그 시체 닦는 일도 또 했다고 해요. <coughs> 제가, 제가 어떻게 보면 제 경험, 제가 들은 같이 이게 이야기, <coughs> 이 사람, 그럼 이 사람은 딱 이 눈빛이 틀려. 확실히 이게 시체 닦고 이게 하니까 눈빛이 틀려, 이게. 이제 이 양반이 그럼 왜 그 저기 고소득을 왜 그걸 왜 저기 그만뒀냐고, 이제 그리고 왜 일당 왜 이거 노가대 뛰냐고 하니까 이 양반이 하는 말이, 어, 시체를 닦다 보면 이게 어떻게 사람이 미친대요.
그 시체 닦는 일을 아무나 하는 게 아니라고 하더라고요. 이게. 자기도 이제 예전에 그 유-, 저기 뭐 유리 닦기 해가지고 많이 돈을 벌었, 그리고 나중에 시체 닦기도 했는데 나중에 시체 닦기는 이게 사람이 진짜 할 게 아니다. 그럼 사람이 어떻게 이게 정신병이 걸린대 실질적으로. 그, 그 양반이 그, 그래가지고 그걸 못 견뎌가지고 어떻게 이제 시체 닦기를 그만두고 이제 이쪽 이제 일당 노가대로 이제 저기, 어, 온 상태였어. 자, 그 양반이. 근데 그 양반의 이야기를 그 당시에 좀 약간 심도 깊게 이야기를 했던 것 같아요. 이제 천신들이 끌고 와. 어. 근데 이게 눈빛이 틀려요, 좀 약간. 이게 뭐라 할까, 살기, 사람이 순한데 그 깊숙 눈빛이 약간 어떻게, 어, 그게 좀 약간 이제 뭐 이게 무슨 살기라 그러, 사람은 딱 선해, 딱 봐도. 근데 이게 보면 뭔가 이게, 이, 이게 뭐냐, 내가 사냥감이 된 것 같은 <laughs> 느낌이야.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요. 섬뜩해요. 그러니까 나중에 저기 결혼을 했는데 부인이 도망갔어요. 왜? 무서워서 못 살겠, 무서워서 같이 못 살겠다고 어느, 어느 날 야밤도주를 했다고요, 부인이. 자, 선을 봐서 돈도 많고 집도 있고 하니까 이제 저기 그 결혼을 했는데 같이 못 살겠다는 거야. 너무 무서워. 그래서 어떻게 해요? 그 부인이 나중에 야반도주를 했어요. 그러니까 나중에 뭐 이혼을 해줬다고 해요. 어, 근데 이해가 되더라고요. 이게 보면 눈빛이 굉장히 이게 틀려요. 굉장히 무서워요. 이게 그 당시에 제 느낌으로 봐도. 이게 도망갈 만하다. <laughs> 이게 저, 그 얘기는 안 했어. 이게 딱 보니까 그래야. 그래가지고 자기는 결혼하기 힘들다고, 여자들이 나만 보면 무서워한다고. 굉장히 좀 약간 이게 저기, 이게 건달들한테 풍기는 그 살기가 있고, 어, 이 군인들한테 이게 전쟁을 많이 한 군인들한테 살기가 이렇게 느낌이 틀려요. 근데 이 친구는 어떤 느낌이라고 하면요, 이게, 이게 범죄자라고 하기는 좀, 좀 그렇고, 약간 좀 그런 뉘앙스도 있어요. 이게 확실히 틀려요, 그게. 뭐 안 무서웠어요. 저, 저한테 그 당시에 그 살기가 무섭기보다는 호기심으로 저한테 다가왔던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왠지 이상하게 그게 익숙하고 편했어요, 저는. 근데 그 당시에 내가 왜 그랬지? 이게 생각을 했는데, 보통 그렇게 되면 그런 사람 보면 피하고 싶잖아요. 근데 왠지 익숙하면서 호기심이 들고 이게 편해. <laughs> 어, 변태 아니에요? 어, 몰라요. 내가 그래요. 그, 그 당시에는 이제 그 내가 왜 그런지 몰랐는데 가끔 가다 보면 그런 사람들 보면 호기심이 가고 옆으로 왠지 가고 싶어. 친해지고 싶어. 그런 사람들하고. <laughs> 이게 내가 이상한 거야. 내가 왜 그런지 봤더니 이제 천신들이 그 의식조정한 것도 있지만 제가 그런 사람들을 예전에 어떻게 어 저기 스카웃을 많이 해요. 옛날에 징기스칸 때도 그렇고 광개토대왕 때고 정복자 할 때 보면 그런 사람들을 갖다 어디 찾으러 다녀가지고 스카웃을 많이 했던 거야, 내가. 그런 뉘앙스의 사람들을.
어, 그러면 그 살수 같은 것도 하고 굉장히 이런 저기 좀 그런 일들을 많이 해. 약간 살수 느낌이 났어요, 확실히. 근데 살수는 아니야, 직업이. 어, 모르죠. 살수를 해다가 또 은퇴할 수도 있죠. 어, 뭐 그 양반이 살수는 살수. 이게 좀 약간 살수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. 근데 이게 정복자들은 기본적으로 암살자 살수 부대를 따로 다뤄야 하기 때문에 그, 그거에 대해서 익숙해져야 돼. 너무 당연해야 돼. 그런 애들을 찾아가지고 어떻게 쓸 줄 알아야 돼. 어, 역대 정복자들은 그거 다 잘해. 그거 못하면 어떻게 해요? 어, 그 정복 사업을 못해요. 그러니까 이게, 이게, 이게 살수 부대를 갖다가 잘 다룰 줄 알아야 돼. 어. 이제 그러니까 내가 그 당시에 왜 그 상태에 호기심을 갖고 그러다 내가 막 이것저것 그 세계에서 막 물으니까 제가 호기심 눈빛 얼굴로 막 보니까 어떻게 이제 가르쳐주고 싶어 하는 거야, 이 양반이. 그래가지고 그, 그쪽 시체 닦기 때 이야기를 갖다가 막 저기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. 그 시체 닦기 할 때 그 얘기를. 이제 여기서 어떻게 시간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려요. 이제 이 양반은 안 했다고 해요. 어, 모르겠지만 하여튼 안 했다고 해요. 근데 이게, 이게 보면 시체 닦기 그 동료 중에 어떻게 해요? 어, 저기 이쁜 여자만, 여자 시체가 와요. 그럼 이쁜 여자가 시체가 오면 어떻게 해요? 어, 그, 저, 마, 아, 저기, 그 몰래 와서 어떻게 옆, 이쁜 여자 시체하고 해요. 어, 동료 중에 있다. 그래 나중에 저기 그, 그 양반이 어떻게, 그분이 어떻게 해요? 야, 너 왜, 왜 그냐고 막 말렸대. 근데 얘가 어떻게 해요? 진짜로 이게 뭐 상, 이거 상사병이라고 하죠. 상사병 걸린 것 같이 어떻게 돼요? 그냥 정신이 나갔더래. 그래가지고 나중에 그걸 말리면 나, 이게 자기를 죽일 것 같더래. 그냥 그것 때문에 그만뒀다고 그래. <laughs> 걔 때문에 그만뒀다고 그래. 근데 이게 그럼 다른 데 가서 시체 닦기 하잖아요. 좀 이런 말은 그런데 딴 데 가도 그런 사람들이 있, 있대요. 그래서 다른 데를 옮겼대. 근데 어딜 가든지 시체 닦는 분 중에 보면 어때요? 그런 애들이 있대요. 그럼 그걸 말리는데 무, 이게 나중에 이제 무서워가지고 자기도 이제 그걸 그만뒀다고 해요. 근데 그럼 그 사람들의 심리는 뭐야? 내가 그런 분들 잘 몰랐는데 어, 이게 내, 내가 봤을 때 그 양반이 그 사람이 무섭다고, 자기 동료가 시간을 하는 사람이 눈빛이 무섭다고 할 정도면 내가 봐도 이 사람이 이렇게 이게 범상치가 않아. 왜 무섭게 생겼어, 누가 봐도. 근데 이 양반이 자기가 무서울 정도로 동료가 무서우면 어떻게 겁나게 무서운 거야. <laughs> 그럼 시간이 이거 디엔에이, 디엔에이적인 그 요인도 있어요. 근데 이게 영적인 좀 요인도 있어요. 제가 거기까지는 깊게 안 봤어요. 그래서 시간에 대해서 역사에 대해서는 제가 설명하기 좀 그래요. 이게 심리적으로 가고 저도 이해가 안 돼. 왜, 왜 시체하고 왜 하지? 어, 차라리 이게 저기 요즘 뭐냐 저기 아 저기 그 뭐냐 뭐냐 인형돌 있잖아. 인형돌하고 하면서 이해가 되는데 시체하고 한다는 거 나도 이게 이해 안 돼.
뭐 그 당시에 그 양반의 이야기를 할게요. 어. 그 양반이 나중에 얘기를 하는데 어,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시체를 닦다 보면 아무나 못한대 진짜로 그거. 그러면 그 죽은 사람이 시체를 닦고 나중에 이게 교통사고 나면 막 이게 진짜 막 온몸이 찢어져 있을 거야. 그러면 다 이게 꿰매가지고 원상 복귀를 시켜야 한대요. 그러면 그거 아무나 못한대요. 그걸 갖다가 막 중간에 가 막 어떻게 자기도 처음에는 그게 잘 안 돼서 막 중간에 토하고 막 장난이 아니었다고 그래요. 그럼 시체를 그럼 어떻게 저기 닦나요? 그 나중에 이제 그걸 극복해야 돼요. 근데 그 대부분 사람들이 시체 닦기를 많이 희망하고 온대요. 어, 시체 닦기가 이게 돈이 많이 된다는 걸 알고 이게, 이게 시체 한 구 닦을 때마다 이게 얼마인지를 모르는데 굉장히 그 당시에 많이 받았어요. 아, 한 구 닦는데. 그럼 하루, 한 구, 하루에 하여튼 한 구를 닦는데 그게 상태에 따라 또 틀리다고요. 그러니까 어떻게 시체 닦으려고 한, 이게 저기 하는 사람이 왜 돈을 많이 주니까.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오면 어떻게 해요? 어, 자, 백이면 거의, 아, 저기 백이면 대부분이 거의 오는 사람들이 대부분 어떻게 해요? 몇 번 닦다가 다 도망간다고 해요. 이게 장난이 아닌 거야, <laughs> 이게. 그러니까. 왜, 왜요? 하니까 이게 첫 번째 사람이 미친대, 그냥. 그러니까 잠을 못 잔대, 밤에. 그러니까 밤에 잠을 자면 내가 이게 나, 이게 낮 동안에 시체 닦은 사람의 그, 뭐, 얼, 그게 모습이 어떻게 꿈에서는 기본적으로 나타나고 어떻게 눈으로도 이게 환영으로 보인대, 이게. 네, 잘라고 하는데 맨눈으로 어떻게 환영으로도 보인대요. 뭐 이제 악몽으로 꾸는 거는 허다하고, 그래서 잠을 악몽을 많이 까 잠을 못 잔대. 잠을 못 자다 보면 나중에 어떻게 내가 눈을 뜨고 있는데 그 시체 닦은 사람 그 사람이 내 앞에 서 있더래. 그런 그런 현상들이 이게 많이 일어난다. 그래서 그걸 겪으면 어떻게 해요? 이, 이게 그 일을 못 하고 그냥 대부분 도망간대, <laughs> 사람들이. 처음에는 돈 많이 준다고 하니까 어, 왔다가 어떻게 해요? 이제 몇 번 그걸 하다가 어떻게 해요? 다 도망간대, 대부분이. 어, 그래요. 어. 뭐다가 시간 하다가 시체 닦았는데 좀 시간에 대해서 저도 이게 잘 해요. 예전에 저도 징기스칸 때 그 저기 뭐냐 꼭 죽은 여자 시체들만 찾아다니는 애들이 있어. 나도 이해가 안 돼. 왜 쟤네들 왜 그냐. 이게 <laughs> 왜 그냐. 근데 천호장이나 백호장도 옆에 있던 천호장 앞에서 저도 이해를 못 하겠습니다. 가 넘서 다들 그래. 근데 어떻게 해요? 그냥 가만히 놔둬요. 왜? 어, 저기 그 병사들의 그 욕구를 갖다가 그거 갖다가 어떻게 해요? 그 막으면 나중에 얘가 또라이 돼가지고 뭔 짓을 할지 모르기 때문에 그냥 놔둬요. 뭐 그렇다고 해서 저기 사기가 떨어지거나 뭐 그러지는 않으니까 크, 이제 군대에 크게 저기 피해를 주지는 않으니까 어떻게 해요? 좀 약간 깨름직하게 보일 뿐이지 이게. 근데 보통 시간은 현대 법으로도 이건 거의 이건 규제를 하죠. 어.
예전에 뭐 저기 범죄 심리학에서 봤는데 왜 저기 시간을 하는 사람한테 물었는데 왜 시체하고 하냐고 하니까 어떻게 저기 어 저기 살아있는 여자는 어떻게 어 저기 이게 그, 그, 그 거부를 하는데 어떻게 어 죽은 여자는 거부를 않는다고 해서 어 저기 어떻게 시간을 한다고 예전에 뭐 이제 티비에서도 한번 저 범죄 심리학에서 시간을 하던 분이 그렇게 말을 했다고 형사분이 그렇게 한번 했던 그 기억이 나요. 근데 사람의 의식 세계나 이런 게 보면 성하고 이게 뗄래 뗄 수가 없어요. 처음에 수행을 하게 되면 제일 직면한 게 성적인 것이 먼저 직면이 돼요. 근데 처음에 짜증난 게 와요. 자기 이제 그 수행하다. 그럼 나중에 이게 제일 크게 임팩트가 온 게 성적인 그, 그런 게 이게 먼저 와요. 경험적 같은 게. 어. 그래서 수행을 시키기 전에 먼저 이런 게 오니까 어떻게 해요? 어, 나중에 놀라지 말라고. 어, 실질적으로 와요, 그게. 자, 여기까지 시간은 여기서 한번 저, 어, 시간은 여기서 그냥 정리. 시간에 대해서는 저도 그렇게 깊숙하게 연구된 게 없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제가 알아내는 건 이 정도예요. 그래서 한번 끄고 갈까요?